어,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오늘은 지금 근처에 사는 어, 이십 대 구독자분 오늘 풀업이랑 풀업 오십 개, 어, 푸시업 백 개 어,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간단하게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.
영상 찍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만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예, 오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시작하면 어, 타이머 어, 시작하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체력 안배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사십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. <laughs> 하다 보면 금방 하니까 또
예, 아, 빨리 하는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
속도보다는 이제 가동 범위 신경 써가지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천천히 이제 체력 안배하면서 바로 올라가면 더 힘든데 딱 확실하게 이제 어느 정도 회복되면
천천히 하니까 엄청 힘드네. 음. 맨날 빨리만 하다 보니까.
긴장하지 말고.
예. 확실히 깔짝대고 있었다는 걸 느꼈습니다. <laughs> 아, 확실히 다르다.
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중간 홀딩 상태로 버티면 더 힘드니까 그러니까 좀 쉴 때는 쫙 펴가지고 데드행으로 쉬던가 아니면 좀 내려왔다가 확실하게 이제 쉬었다가 하던가 그게 더 좋아요.
네.
중간에 이제 홀딩 상태로 하면 계속 힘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더 불리해요.
제가 어르신보다 더 못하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오늘을 계기로 이제 더 열심히 하면 되니까.
예, 아, 좀 발전해야겠네요.
이제 스무 개.
네.
둘, 셋, 넷, 다섯. 끝까지 이제 고개 딱 이제 최대한 턱 넘길 수 있게. 절반 왔어요, 절반.
스물다섯 개밖에 안 했다니. 최대한 팔로 당기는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지금. 원래?
등에 힘이 없으니까 이거 어쩔 수 없어요, 이게.
예. 최대한 분산해야겠습니다.
뭐 등으로 당기든 팔로 당기든 올라가기만 하면 되니까.
스물다섯 개 했죠.
스물다섯 개 절반 완료.
다섯 개에서 왜 더 안 되는 것 같지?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. 좀만 더 위로. 하나, 서른하나.
아,
천천히 해도 상관없으니까 최대한 이제 턱 끝까지.
네. 아,
근데 이거 풀업도 힘든데 푸시업이 더 힘들 거예요.
예. 아, 진짜요?
음, 더 힘들어요, 푸시업이.
천천히 하나 보네요, 엄청. 그건 아니고.
그러니까 천천히 해도 되고 빨리 해도 되고.
아,
근데 백 개라는 숫자가 생각보다 많아요.
아.
<laughs> 해보면 알게 돼요, 이제. 이제 풀업 열아홉 개 남았으니까.
보통 이거 하는데 얼마나 걸리세요? 뭐 쉽게 하면.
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저는 하면 오 분 정도?
어, 저 몇 분 지났나요, 지금?
지금 한 오 분?
아, 확실히 경력은 무시 못하네요.
음, 둘, 셋, 넷, 다섯, <laughs> 서른다섯. 내려와, 내려와. 내려왔다. 중간에 이제 홀딩 하는 상태로 이제 굽힌 상태로 이제 그 올라갈라 하잖아요. 이게 더 힘들어요, 이게.
아, <laughs> 진짜요?
예. 쉬려면 아예 데드행으로 쉬던가 아니면 내려오던가 이게 더 나아요. 굽힌 상태로 이제 있으면 계속 힘이 들어간 상태니까.
다섯 개 남았죠.
열다섯 개.
여섯, 일곱, 여덟. 내려, 내려, 안, 안, 안. <laughs>
완전 쥐어 짜는 느낌이네.
음, 집중해가지고.
네. 아. 몸이 안 좋아질 수가 없네, 이게.
음, 오늘의 계기로 더 빡세게 하면 되니까
예. 아.
본인의 체력을 한번 느껴보는 거죠. 근력이랑.
지금 살짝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다.
서른여덟 개.
열두 개는 한 번에 해보고 싶은데, 아.
아, 안 돼, 안 돼. 절대 불가능해, 지금. 딱 봤을 때.
여섯 개씩 딱 해야겠네.
아, 여섯 개도 힘들 것 같은데. 일단, 일단, 화이팅, 화이팅.
예. 와.
하나, 둘, 셋, 마흔 하나.
예. 아.
집중, 집중.
예. 세 개.
마흔 둘, 마흔 셋.
아.
이번 노래. 마흔 세 개. 일곱 개 남았으니까 세 개, 두 개, 두 개 하면 되겠다. 세 개, 두 개, 두 개.
어.
최대한 치팅 쓰지 말고 힘으로 올라가려고 한번 해보세요.
네.
하나, 마흔다섯,
아.
표정이 다 제 힘듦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.
<laughs> 다섯 개 남았으니까 두 개, 두 개 하나. 안 되겠다.
아, 팔을 펴는 게 차이가 엄청나게 크네. 그동안 했던 건 운동이 아닌 것 같아요.
음, 집중해가지고.
네. 아, 씨.
하나, 둘, 세 개, 마지막 세 개. 하나, 둘, 자, 마지막. 안 된다, 안 된다. 내렸다가, 내렸다가. 자, 마지막. 마지막 오십.
아!
딱 십 분이에요, 십 분.
아, 예.
오십 개.
바로 푸시업인가요?
푸시업. 팔 풀어주고.
푸시업 몇 개 하는 거죠?
백 개. 적, 적당히 이제 나눠가지고 수-, 그거 개수 한 열 개나 뭐 이 정도.
빨리 해도 아, 바로 하니까
빨리 한 것보다는 가동 범위라 이런 거 신경 써가지고 하면 더 좋으니까.
천천히 하는 팔이 제 팔이 아닌 것 같아요.
하나, 둘, 너무 천천히인데. <laughs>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너무 아홉, 서른, 좀 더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흔, 하나, 마흔 하나.
좀 쉬고요.
가동 범위가 이제 좀 더 내려가면 좋고, 코어도 너무 이제 가라앉으니까 코어도 살짝 이제 들어준다, 들어준다 생각으로 어깨부터 이제 다리 끝까지 일자를 만든다 생각으로. 엉덩이가 너무 가라앉으니까 팔, 팔꿈치 더 굽히고.
아, 네.
언제나 속도보다는 자세, 자세 위주로. 자, 오케이.
한 어깨 넓이 이 정도면 될까요?
편한 만큼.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여덟, 아홉, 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, 하나, 육십하나. 조금 더 굽혀요. 조금 더 팔. 천천히 해도 좋으니까.
예상외로 운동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. <laughs> 살짝 산책하러 나왔는데 좋긴 한데 너무 힘듭니다.
오늘, 오늘은 때 계기로 열심히 더 하면 되니까.
아,
원래는, 원래는 이거 원래 no rep인데 오늘 그냥
아, 아예 안 쉬고 하시는 거예요? 노랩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?
그러니까 개수, rep, reps.
아,
나중에 자세 한번 확인해봐요 이거.
예, 좀 봐야 돼.
육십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칠십, 하나, 둘, 셋, 좀 더 내려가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팔십. 마지막 이십 개는 다리도 이제 발꿈치 모아가지고 한번 해봐요.
아, 네. 한계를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.
다섯 개나 열 개씩 해도 상관없으니까 다리 모으고 코어 너무 가라앉지 않게 하고 팔꿈치는 더 굽혀주고
아, 여기가 아무 감각이 없.
고개도 살짝 너무 밑으로 그거 아래로 하는 것보다는 살짝 위로 들어준다 생각으로.
어. 모으고 고개 살짝 들고 이런 식으로.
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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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둘, 셋, 넷, 다섯, 열 개씩 하면 되겠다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음, 오케이.
와.
아까보다 자세 훨씬 좋아요.
네.
바로 씨. 이런 피티 어디서 못 봤는데 이거 씨.
오늘 임자를 잘못 만난 것 같아요.
<laughs> 깔짝깔짝 대면서 오십 개 한 거보다 제대로 해갖고 열 개 한 게 훨씬 나아요.
아, 그래야 훨씬 더 느는 거네.
지금 몸도 좋아지고 수행력도 좋아지고.
바로 이렇게 합시다.
하나, 둘, 좋다 좋다. 셋, 자세 신경 쓰면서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백. 아우, 시간은 십오 분 사십육 초.
아, 와, 많이 걸렸네.
아, 고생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항상 이렇게 이제 혼자 운동할 때도 오늘 아까 지금 방금 얘기한 거 잘 이제 기억해 놨다가, 이게 운동 같은 거는 특히나 이제 혼자, 혼, 이제 혼자 할 때가 많으니까 항상 이제 이거 자세 같은 거 신경 쓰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 네. 예. 예.
자, 오늘 소감, 어, 소, 이제 소감.
예, 같이 운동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, 하니까 너무 좋긴 합니다.
<laughs> 아, 오늘 참 고생했습니다.
예, 좋은 날씨에 같이 운동해서 좋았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